보라야, 여기 소닉이 있는 곳이야.
오, 콩자야.
나 지금 몸이 엄청나게 느려졌어.
나도 왜 이렇게 느린 거지?
그 이유는 우리가 아직 레벨이 낮아서 그렇다고.
엥? 레벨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계속 점프를 하든가 아니면 여기 밖에 나와가지고 보석을 먹으면 되지.
어. 우와, 반짝반짝 보석 진짜 많다.
그치? 나 지금 엄청나게 빨라져서 레벨 3이 됐다고.
어. 와, 진짜 빨라지고 있네?
누가 더 빨리 올리나 한번 해볼까?
뭐야, 콩자가 먼저 시작했잖아.
<laughs> 똑같이 시작했거든?
아니거든.
봐봐라, 이거 봐라.
우와.
나 지금 레벨 3인데 보라 몇 됐어?
나도 레벨 3인데.
오, 똑같잖아. 이럴 수가. 내가 질 수 없지. 오, 여기 달리고 싶다. 여기를 올라가면 어떨까? 간다 간다 간다. 야야야.
<laughs>
여기 위로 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있어.
에이, 거기는 올라가기 힘들지.
이럴 수가. <laughs> 굴러서도 못 가잖아. 아, 아쉽다. 그런데 여기에 엄청 많은 친구들이 되게 빨리 달린다.
그러니까 다들 어떻게 이렇게 빠른 거지?
그러니까 나도 부러워 죽겠어.
근데 콩자가 어디 있는 거야?
<laughs> 나 지금 열심히 보석 먹고 있는데? 보라는 어디에 있어?
나도 보석 먹고 있지.
그러면 누가 더 빨리 보석을 먹고 우리 이따 만나자고.
오케이.
과연 누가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을 것인가? 오, 보석을 먹으니까 진짜 훨씬 더 빨라진다.
진짜 빨라져.
나 장난 아니야 지금.
그래?
아까보다 훨씬 더 빨라졌다고.
엥, 난 그 정도는 아닌데.
아, 힘들어. 그런데 보석이, 여기 보석이 뭉쳐있다. 보석이 모여있는 곳을 찾아야 돼.
그래? 근데 여기 레이스도 열린다 그러네?
왜? 레이스도 이따가 우리 참가해보자.
지금 참여하면 안 될까?
지금 참여하면 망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아직, 여기에 상자가 들어왔는데?
상자?
잠깐만, 상자를 열어보니까, 우와, 뭐야, 이거?
왜?
경험치가 들어왔는데?
뭐야?
우와! 잠깐만, 나 한번 열어볼게. 메뉴에 들어가서, 이 뭐야? 어딨어? 여기 있다. 이거를 장착해보면은, 오, 좋다. 여기에, <laughs> 나 펫이 생겼다?
펫 어떻게 생겼어?
오른쪽 위에 상자가 있는데, 그 시간이 지나면은 열리더라고.
엥, 그래?
보라도 이따가 열리면 한번 열어봐.
그래 봐야겠다.
그러면 펫을 준다고. 아이, 귀여운 펫. 이거 봐, 나는 이 빨간색 펫을 얻었어. 어이, 너무 귀여운데?
우와.
<laughs> 그럼 이 펫과 함께 나는 열심히 달려볼 거라고. 오, 벌써 레벨 8이다.
오, 레벨 8?
보라님 몇이게요? 야, 이럴 수가.
비밀입니다.
그게 뭐라고 비밀이야. <laughs> 간다 간다 간다. 숑 달리다. 진짜 펫이 있으니까 더 빨리 모이는 것 같은데?
나도 빨리 빼패.
아직 보상 열 수 없어?
아직 시간이 안 되네.
이럴 수가. 나랑 같이 들어왔는데 왜 나만 되는 거지? <laughs> 이상하긴 하지. 뭐야? 이 친구 뭐가 이렇게 빨라? 친구야, 내가 먹을 거야. <laughs> 아직은 레이싱에 참여하기는 힘들고, 잠깐만, 여기 가보자. 여기서부터 달려야지. 근데 여기 마을이 되게 이쁘지 않아?
오, 진짜 예쁘다.
엄청나게 아름답다.
우와, 높이 점프하니까 더 좋은데?
우와, 지금 방금 소닉이 지나갔거든?
어.
보이지도 않았어.
우와, 부러워, 부러워.
쌩하고 달려갔다고. <laughs> 여기 입구 쪽에 생각보다 많은 경험치가 있는데? 그리고 나 몰랐는데 내 경험치를 먹는다고 해서 상대편이 없어지지 않는다.
그래?
아까 그 친구가 엄청 빨리 달려갔는데 그대로 있었어. 우와. <laughs> 그러면 이제 슬슬 보라를 찾으러 가볼까? 가자 가자. 와, 빨리 달리니까 좀 낫다. 그러면은 저기 한 바퀴 돌 수 있을까? 가자 가자 가자. 나 달려간다. 으라차차차차, 제발 저기 올라갈 수 있게 해주세요. 가자. 아야야야야야. 오, 아유, 아깝다. 거의 다 올라갔는데.
<laughs>
그럼 보라야, 어디쯤에 있어?
어. 우리 레이스에 그럼 참가해서 만날까?
오케이, 레이스 참여다.
참가!
과연 여기에 뭐야, 소닉이 있잖아. 와, 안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이 친구들?
<laughs>
4, 3, 2, 1, 가자.
3, 2, 1, 땡! 가자!
와, 친구들아, 뭐 이렇게 빨라?
오! 오, 콩자 그래도 나보다 빠르네?
그럼 나 레벨이 15거든. 우와, 뭐야, 테일러가 금세 오더니만 우리를 역전했어.
우와, 뭐야. 다들 진짜 빠르다.
와하, 경험치 먹고 16 됐다.
오, 16?
나 지금 엄청나게 빨라졌어. 이제 9초밖에 안 남았는데 보라야 빨리 와야지.
우와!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 도착.
엥, 벌써?
이히히, 약올르지롱. 와, 그래도 도착해가지고 다행이다. 나는 그러면은 요거 한번 뽑아봐야지. 어야야야, 돈이 있으니까 그럼 가자. 오, 뭐가 나올까? 오, 뭐가 또 나왔어.
뭐야?
따이어 차오라고 나왔는데?
우와.
그런데 별로 안 좋아.
<laughs> 그래?
이번에 경험치. 오, 좋아. 경험치를 먹었고 또 한 번. 링이 부족하대.
빨리 링이나 먹으러 가자.
알았어. 나 그러면 이렇게 <laughs> 경험치를 줄 수 있는 친구가 두 명이나 있다고?
우와, 나도 펫 빨리 얻고 싶다.
보라야, 왜 이렇게 느려?
뭐야, 같이 가.
어?
<laughs> 이럴 수가.
너무 느린 거 아니야? <laughs> 싫거든?
가자, 자빠져라.
나 진짜 엄청나게 빨라졌어.
그러게.
이제 소닉이 되어가고 있다고.
소닉 되면 멀었거든.
있자. 근데 보라, 그거 알아?
뭐?
점프를 하면 더 빨리 달릴 수 있어.
어이, 그래?
점프하고 나서는 순식간에 빨리 달린다고.
어, 진짜 나도 점프, 점프.
그것도 몰랐단 말이야. 오케이. 오, 링 먹는 속도 봐. 으라차차차차 간다. 나 이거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잘 봐. 우와, 돈 단다. 아, 부족했어.
우와.
아, 거의 다 돌았는데 아쉬워.
<laughs>
와, 나 이제 레벨 30이 됐어.
오, 30?
와, 속도 봐. 장난 아니야.
우와, 엄청 빨라졌네.
으라차차차. 아까하고 완전 비교가 되지. 잘 봐. 이제 여기도 순식간에 가자.
오, 거의 다 왔었는데 아쉽다. 그래도 진짜 많이 빨라졌지?
오, 엄청 빠르다.
이번에 레이스에 한번 참여해볼게. 보라도 올 거야?
나 지금 보상 먹냐고 바쁘다.
응, 알았어. 이번에 2명밖에 없어. 가자, 내 실력을 보여주지. 내가 얼마나 빨라진지 알아? 야, 내, 어예, 뭐야.
와! <laughs> 콩자야, 이거 비교도 안 되잖아.
뭐가 저렇게 빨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야, 나도 이거 봐. 속도 엄청 빨라졌지? 으라차차, 돈은 필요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공! 나 2등 했다.
오, 2명 중에 2등 아니야?
어떻게 알았지? <laughs> 나 그러면 뽑기 한번 해볼게.
<laughs>
여기에서 잘 봐. 으라차차차. 과연 이번에, 오! 블루카우가 나왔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25% 확률로 얻을 수 있는 거잖아. 이번에는 그럼 뽑기에서, 오! 꼬리이 생겼다. 꼬리, 꼬리.
꼬리? 나줘, 나줘.
나 10%에서 얻을 수 있는 꼬리를 얻었다고요. 와! 그리고 이번에 또 장착. 오! 3명까지 장착했는데 나? 나 완전 무적됐어. 오케이, 달린다! 가자!
달린다.
빠바라 빠빠. 근데 여기에 소닉 친구들이 왜 이렇게 많지?
나도 소닉인데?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왜 소닉으로 바뀌었어?
에이, 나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왜 소닉이 된 거야?
<laughs> 자, 소닉이 엄청 느리다.
뭔가 이상한데? 아하하, 소닉이 느리면 어떻게 나처럼 빨라야지.
<laughs>
나 지금 엄청 많이 빨라졌다. 이거 봐라. 우와, 좋아, 도착했어.
우와.
그치만 순위 안에 못 들었군.
나도 도착은 해야 되는데.
와, 이럴 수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래도 나 상당히 많이 빨라졌다고.
우와, 진짜.
그리고 돈도 6,800원이나 벌었다.
에잉, 완주를 못했네.
그나저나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사실 비밀 코드가 숨겨져 있었어.
무슨 코드?
자, 뭐냐면은 거기다가 RIDERS라고 치면은 된다고.
라이더스? 오, 된다. 라이더스로 하니까 새로운 캐릭터가 생겼어. 오, 이렇게 하면은 소닉으로 변경이 가능하구나.
변신!
와, <laughs> 내가 드디어 소닉이 되었어. 와, 되게 빠르다. 이거 봐라. 나 지금 달려가는 것 봐봐. 잘 봐. 여기 한 바퀴 도는 거.
오.
우와,
와, 진짜 소닉이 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완전 소닉이 됐다니까. 너무 빨라져가지고 깜짝 놀랐어. 와, 그런데 나 벌써 언제 레벨 44가 됐지?
오.
좀 하다 보니까 금세 올라갔어.
그러니까.
이거 봐라. 돌자. 우와.
우와.
그러고 보니까 상자를 또 열 수가 있잖아. 상자 그럼 주세요. 이번에는 어떤 아이템을 줄 겁니까?
주세요.
오, 레전더리다.
오, 진짜?
오, 나 레전더리 나왔어.
우와, 나는 uncommon이다.
잠깐만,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자석을? 레전더리인데.
나도 레전더리다.
오, 진짜?
다 똑같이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럴 수가. 그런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이상하네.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그런 거 없어도 나는 충분히 빠르다고. 달리니까 자동적으로 보석이 달라붙는다.
오, 그래?
이게 자석의 힘인가봐.
오, 그러네.
우와, 한 바퀴 돌았다. 우와, 나 지금 엄청나게 높은 데 들어왔어.
오, 이거 근데 있으니까 되게 편하다.
그러니까 보석을 놓칠 일이 없어. 막 따라와.
<laughs> 오, 좋아.
와! 세계를 여행하고 있다고. 와, 나 금세 한 바퀴 돌고 왔다.
우와.
장난 아니다. 와, 진짜 놀랐어. 나 벌써 레벨 50인데. 보라는 몇이야?
비밀이야.
이럴 수가.
<laughs>
다시 한번 내가 돌아주지. 가자. 으라차차. 오, 새로운 스피드. 오, 장난이다. 이거 봐. 야! 그럼 새로운 세계로 출발. 나 이제 로스트밸리라는 곳인데 여기에 갈 수 있다? 와, 안 돼. 그럼 가보도록 하지. 으라차차차. 오케이, 오, 갔다. 너무 빨라서 <laughs> 안 돼. 너무 빠르잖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오! 여기까지 왔고, 오케이, 한 방에 갔다. 와, 여기에는 또 새로운 거 판다. 뽑아봐야지. 새로운 시대, 새로운, 오, 에픽이다.
에픽? 우와.
와! 그럼 바로 에픽으로 바꿔껴야지. 잘가, 친구야. 만나서 행복했어.
<laughs>
와, 나 이제 에픽도 끼고 있다고. 이거 봐, 뭐가 좀 달라 보여.
오, 멋진다.
좋았어. 나 이제 멋져졌어. 그럼 우리 나중에 또 새로운 세계에서 한번 놀아보자.
재밌게 놀아보자고.
오케이, 알았어. 그런데 보라는 언제쯤 여기 올 수 있을까?
조금만 기다려. 내가 간다.
알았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고.
어?
그럼 안녕.
안녕.
달리자. 슝.